말씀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. 누가 크냐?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열 다툼했다. 뭐 그런 말씀입니다. 조금 제자들답지 않은 내용의 말씀인데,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 이런 거는 안 했어야 되지 않나. 그리고 또 뭐 이런 내용은 성경에다 왜 써놓으셔가지고 창피하게, 예수님의 제자인데 제자들은 이런 건 안 해야지. 성경이 이게 위대한 점입니다. 성경은 무슨 역사책처럼 좋은 것만 편집해서 써놓은 책이 아닙니다. 역사는 좋은 것만 이렇게 남기고 나쁜 건 다 잘라버리고. 이 역사는 그래서 진실을 알기가 어려워요. 역사를 그래서 말하기를 승자의 역사라. 이긴 사람이 자기 이긴 치적만 쫙 써놓은 거예요. 진 사람 얘기는 쓰지도 않아요. 성경은 이렇게 읽다 보면 아유 참 이런 거는 그 집안일인데 기록을 좀 안 남겼으면 좋겠다. 아버지는 너무 훌륭한데 아들들은 영 형편없는 이야기를 이렇게 써놓으면 좀 창피하잖아요. 아버지는 너무 훌륭해. 근데 아들이 신통치 않아. 다윗도 보면 아버지가 너무 훌륭해. 근데 그 아들들 가운데 다 훌륭해. 이러면은 좋겠는데 다 훌륭 아니에요. 예, 좀 이상한 아들들이 있어요. 또 그 중에 솔로몬 같은 아들이, 솔로몬도 이게 내용을 또 들여다보면 또 아유 잘 나가다도 거기도 그렇게 저기 됐냐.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크냐. 그런데 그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어머니 잘 둬가지고 또 이제 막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갖고 청탁한 또 그 아들 어머니도 있었어요. 어느 날 다 치맛바람이 쎄 예수님께 제자로 들여보냈는데 그래도 우리 아들이 좀 한 자리 차지해야지. 그리고 예수님 부탁했습니다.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우리 아들 하나는 우편에, 우리 아들 하나는 좌편에 앉혀주시면 좋겠다고. 다른 제자들이 보고 있는데 그것도 한 겁니다. 이게 다른 제자들이 안 볼 때 몰래 와가지고 살짝 이렇게 청탁을 하고 가지. 아, 이 세상에 제자들이 보고 있는데 보란 듯이 와가지고 그러면 <clears throat> 제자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. 우리 엄마는 뭐 하는 거야 지금? 누구 엄마는 와갖고 저렇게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한 자리씩 달라고 그런데 우리 엄마는 뭐 하는 거야?
그 얘기의 사실은 연장입니다. 그러니까 야고보나 요한이 어머니 그러시면 안 돼요. 그치, 딴 제자들 다 보고 있는데 와가지고 우리만 뭐 한 자리씩 주라고 그러면 되겠어요? 오지 마세요. 그런데 어머니 만류할 생각도 없어요. 왜냐하면 야고보와 요한도 <clears throat> 은근히 어머니가 하는 일이 좋아. 아유 그래, 주의 나라의 우편에 좌편에. 그러니까 그거는 아버지께서 하실 일이고 너희는 내가 마시는 쓴 잔을 또 마시겠냐. 그랬더니 큰 자리 하나 얻을 생각, 네 아멘 그러고 그게 뭔지도 모르고. 어쨌든 오늘 본문에도 자리 다툼하는 이야기에 관한 말씀인데 오늘 본문은 너무 이렇게 짧게 좀 되어져 있어요. 뭐 내용이 있긴 하지만 짧습니다. 근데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부터 그 5절까지 읽어보면 조금 내용이 좀 더 있어요. 그래서 마태복음도 찾아보고 마가복음도 이게 찾아봐라. 거기도 보면 똑같은 얘기인데 다르게 써놨어요. 그래서 마태복음을 이나 누가복음 보면 똑같이 나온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이 자리 다툼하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를 하나 이렇게 데려다가 딱 세운 겁니다. 그리고 하셨던 말씀이 어린아이 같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그 큰 자다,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어린아이 같다는 얘기는 어린아이처럼 미성숙한 사람이 큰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라 어린아이는 보면 그래도 어른보다는 깨끗해요. 예? 순수해요. 그 어린아이의 깨끗하고 순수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큰 사람이다. 어른이 되어가면서 잃어버리는 게 어린아이의 그 맑은 눈, 그걸 우리가 잃어버립니다. 어린아이를 쳐다보면 눈이 맑아요. 눈이 꼭 파란 하늘 같아. 안 보셨나 보네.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눈여겨 잘 봐봐야. 그것도 조금 눈이 벌써 눈이 이게 변질됐다. 걔는 어린아이가 아니야. 진짜 어린아이를 딱 쳐다보면, 이야, 눈이 어쩌면 이렇게 하늘처럼 이게 맑으냐. 그냥, 아유, 어쨌든 눈이 깨끗합니다. 어른들 눈을 이렇게 쳐다보면, 아유, 눈이 그냥 이상해요, 이상해. 세월이 가다 보니까 눈이 그렇게 됐겠죠. 세월이 가다 보니까 눈이 그렇게 좀 지금 뿌옇게 됐겠습니다만은 어린아이 눈은 그냥 정말 호수 같고 하늘 같고 바다 같고 막 그 속이 막 쳐다보면, 어쨌든 어린아이를 쳐다볼 때 눈이 맑은 걸 보면 그렇게 참 보기 좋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큰 사람이다. 그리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거죠. 그리고 또 마태복음에 하나 더 얘기한 거는 낮추는 이가, 또 마가복음에 보면 섬기는 이가 천국에서는 큰 자다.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이 큰 자가 아니고 내려가는 사람이 큰 자다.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마태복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가서 찾아보세요. 저는 찾아보고 와서 지금 설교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가서 찾아보세요. 그러니까 여기에 내용에 보면 그 내려가는 자, 자기를 낮추는 자, 이런 표현이 이게 좀 명확하지 않은데 마태복음에는 아주 똑 떨어지게 낮추는 그 사람이 큰 사람이다. 그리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게 낮춘다고 하는 거. 겸손하고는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. 우리가 낮추는 게 겸손인가? 낮추는 게 겸손이 아니에요. 낮추는 걸 겸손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. 겸손이란 말은 낮추는다는 의미도 들어있지만 낮추는 게 겸손이냐 이러면 그런 말은 성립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낮추는 의미가 겸손에 들어있긴 하지만 낮추는 게 겸손이냐? 그거는 성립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겸손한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거. 다른 표현으로는 섬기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겸손하고 좀 다른 의미인 섬기는 거. 그래서 낮춘다고 하는 의미를 섬긴다고 하는, 섬기는 걸 잘했던 분은 예수님이죠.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게 아니고 섬기려고 왔다. 예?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냐 하면 섬김을 받으려고, 섬김을 받아야 될 뿐이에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? 섬김을 받아야 될 뿐이에요. 근데 그 섬김을 받아야 될 분이 섬김 받으려고 오신 게 아니라, 오늘 우리가 섬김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그것도 문제지만, 우리 주님은 섬김을 받아야 될, 아주 마땅히 섬김을 받아야 될 분인데 오셔서 하신 일은 섬김을 받은 게 아니라 섬기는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. 그리고 거기다가 덧붙여 말하기를 나는 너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섬기려고 왔다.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다 그럴 때 예수님의 그 섬기는 거를 이렇게 본받아야 되는데, 그래서 섬기는 걸 잘하는 사람이 바로 큰 자다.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
오늘 그래서 이 누가 크냐 그럴 때 섬기는 거 잘하라. 첫째가 되려면 말째가 되고 또 그 큰 자가 되려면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라. 섬기는 거를 잘하기 위해서는요, 아주 실제적인 적용의 얘기를 하나 딱 하면 엉덩이만 떼면 된다. 엉덩이가 안 무거우면 된다. 알아들으셨나 모르겠어요. 어디 가서든지 엉덩이가 무거우신 분들이 있어요. 다. 물 떠다 주면, 밥 갖다 주면, 뭐 갖다 주면, 그리고 딱 앉아서 엉덩이를 무겁게 하는. 근데 섬기는 거 잘하는 사람은 자기가 탁 일어나서 물 갖다 착, 자기가 예? 수저 갖다 착, 자기가 뭐 착, 엉덩이가 가벼워야 돼. 엉덩이 딱 일어나는 걸 잘하면 됩니다. 일어나. 이게 섬기는 거예요. 엉덩이가 뭐, 딱, 누가 좀 숟가락 안 갖다 주나? 누가 저기 물 안 떠다 주나? 엉덩이가 무거워. 그래서 섬기는 거를 잘하기 위해서는 엉덩이만 떼면 된다. 엉덩이가 무거워. 이게 실제적인 게 실제적인 거. 그래서 보면 이게 엉덩이만 떼면은 섬기는 사람이 되더라. 근데 그 사람이 바로 큰 자다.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은 영접에 대한 얘기를 뭐 누가복음도 마가복음도 마태복음도 하고 있는데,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영접하는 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는, 여기도 보니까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, 어린아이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이 무시하는 게 그런 건데, 어린아이를 데려다가, 왜? 어린아이니까 무시하죠. 옛날에, 요즘은 이제 없어졌습니다만은 약장사가 와가지고 기분 나쁘게 하는 말이었어요. 애들은 가라! 애들은 가. 응? 막 하면서 애들은 가. 애들은. 어른은 오고 애들. 근데 장사하려고 애들은 뭐 영업하는데 별 도움이 안 돼. 그러니까 애들은 가. 어른은 와. 애들을 무시하는 거죠. 그 애들이 얼마나 중요한데 앞에 쫙 그 들러리 해줘야 그 분위기가 있는데 그걸 몰라요. 애들은 가. 애들은 가.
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그 어린아이 같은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 것. 상대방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야고보서에 보면 옷 잘 입은 사람이 오면 여기 앉으시죠 그러고 막 쫙 하고, 옷을 좀 허름하게 입으면 쳐다도 안 봐. 우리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정말 누가 큰 자냐? 허름해 보이는 사람이 큰 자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무시하는 그 사람이 큰 사람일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는 이렇게 편견의 잣대로 옷 잘 입으면 큰 사람, 또 능력 있으면 큰 사람, 또 등등등 이런 편견의 잣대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반대일 수 있다는 겁니다. 반대. 우리가 무시하는 그 사람이 큰 사람일 수 있다. 꼭 기억하시고, 제자 중에 누가 크냐? 그래서 제자들이 서열 다툼을 했는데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, 또 섬기는 거 잘하게, 또 어린아이 같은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 것, 이런 사람이 바로 큰 사람이다. 오늘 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여 축원합니다. 큰 자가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그를 큰 사람 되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큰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크게 변화될 수 있도록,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